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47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건강했던 진희 할아버지가 입원한 지도 벌써 2년이 다 돼갑니다. 그 사이 진희는 초등학생이 됐고 이사를 4번이나 했습니다. 가장이었던 할아버지가 뇌졸중으로 갑자기 쓰러진 뒤 진희와 언니 진아, 할머니, 남은 세 식구의 생계는 너무나 막막해졌습니다. 기울어진 형편에 맞춰 여러 번 집을 옮기면서 주거환경도 생활도 불안해졌습니다. 가족들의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오래전에 집을 나간 엄마는 소식도 뜸하고 딸에게는 관심도 없습니다. 어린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아 정서가 불안해진 진희는 학교에서 친구도 잘 사귀지 못하게 됐습니다. 진희의 건강도 문제입니다. 한창 자라야 하는 시기에 주로 인스턴트 음식으로 허기를 달래다 보니 고도비만에 가까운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결핍 속에서 방치된 손녀가 너무나 걱정입니다. 진희의 상황을 바꿔주고 싶지만 할머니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기엔 역부족입니다.
안쓰러워요. 엄마 품 안에서 엄마 냄새도 못 맡고 살고. 난 제일로 그냥 집만 있으면 난 좋겠어요. 제일 소원이에요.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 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에 3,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진희에게 직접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RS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입니다.